이지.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
아니 도로님, 저희 도로님 내려와줘.
도로님 내려와야 돼.
<laughs> 유경쌤 움직이면 안 돼.
고! 아이!
<laughs> 오늘의 게임은 돌아온 피코파크.
예.
아주 유튜버야 유튜버.
예. 비켜. 못 떨구네.
우리가 육 번까지 했습니다.
오케이.
칠 번. 아 어디가? 누가 누가 잠깐만.
왜 왜 왜? 아, 나도 할 수 있어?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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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칠 다시 일 가볼게요.
어, 어, 나 앞에 못했는데 여기부터 시작이라니.
어디가 반말 아닌가요?
우와!
어 뭐야 뭐야?
<laughs>
이게 뭐야?
<laughs> 뭐야?
이거 뭐야?
공격하네.
아니 아니 아니.
다들 몰라?
공격하기 전에.
우와!
아니, 아니, 도망가.
어 뭐야?
아, 여기 왼쪽으로 피해 있어야 돼.
그러니까요.
누가 파랑이야?
아니 이거 천, 천천히 가야 되는 거야. 점프를 하지 말아봐. 아니 어떻게 안 걸리고 안 걸려서.
아 이게 얘가 너무 시끄럽게 가면 깨나 봐요.
아, 그러네. 조용히 가.
야, 야, 얌마.
점프하지 마.
얌마. 어, 어어.
<laughs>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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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어, 어, 키가 나한테 있어.
어,
어어.
어, 참.
움직이지 마. 제발. 어!
어.
어떡해. 아, 먼저 한 명씩 가봐.
아니 열쇠를 열쇠가 문희가 갖고 있는데?
아니 문 열어줘요.
아니, 다 문 앞으로 완전 붙어봐. 그냥 뛰어서 가볼게.
야!
아이 뛰어서 가면 안 되네.
<laughs> 안 되네. <laughs> 어, 근데 제가 그냥 우리가 뭘 안 해도 뿔나네. 약간 무진, 무궁화꽃이?
아니 얘가 핑크색, 원래 핑크색인 건가? 흰색이
어, 가,
네.
아니었어?
원래 핑크색.
가만히 있어도 저래.
어, 어. 욕심내지 너 안돼 안돼.
무궁화, 무궁화 꽃이, 무궁화 꽃이. 응.
무궁화 꽃 아 어 나 살았다.
아니! <laughs>
어?
아니 쌤, 아니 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
<laughs> 나 살았는데. 나
<laughs> 아니,
아니, 한 명만 가도 되는 거야?
아니 나 살았는데.
아니잖아.
자, 인내 인내심 테스트라고 생각. 이것만 넘어가면 되니까 제발. <laughs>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니,
자동으로
아 또 뒤에
아니 왜 이거 뒤로 넘어가?
뒤로 넘어가. 응. 어, 근데 얘 안 깬다. 조심히 가면 안 깨. 가, 가. 앞으로 전달 안 돼? 아, 됐어.
W W W W W. 아니 <laughs> 쌤 빨리.
<laughs>
아!
아니 쌤
<laughs> 뭐야?
뭐야?
슛.
이거 밟을 수 있네.
뭘 쏘라는.
어 뭐 뭐야?
어, 뭐? 아, 여기 위에 초록불, 빨간불.
아, 맙소사.
아 신호등이네.
아, 무궁화 꽃이네.
예.
근데 저 지렁이는 뭐예요?
아!
<laughs>
뭐야 지렁이도 죽네 닿으면.
밟을 순 있는데
예.
밟을 순 있는데 하긴.
다음은 안 돼.
빨간 불.
어 빨간 불.
오, 도르님 <laughs> 채팅으로 소통을.
고.
어, 어.
뭐라고 했어? 나
스탑이라고 했는데 스탑. 탭키 누르면은 있어.
아.
와, 근데 이것도 이거는 강제로 움직이는 건데.
어 이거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빠르게 돌파, 빠르게 돌파, 빠르게 돌파, 빠르게 돌파, 빠르게 돌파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?
아 빠르게 갔어야 되네. 빠르게 가야 되네. 기 기다 기다렸다가 빨간 그거 버 하자마자.
그러네. 지나가고 가자.
아, 오케이. 빨간불 직전에 아, 아 한번 보내고 확인.
한 번 보내고. 어. 멈춰.
이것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.
응.
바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바로.
한 번 보냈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오. 잠깐. 잠깐만. <laughs> 왜 숨도 같이 멈추게 되지?
<laughs> 왜지, 왜지?
<laughs> 밀어,
<laughs>
가자.
밀어.
밀어.
<laughs> 도르니 밀어.
<laughs>
밀어.
아 귀여워. <laughs>
밀어. 멈춰.
진짜 여기까지 왔어. 한 번에 깨자. <laughs>
네.
밀어.
칠 단계인데 잘하네.
멈춰.
이거 어떻게 올라감?
어어.
멈춰.
멈춰. 그거 한 명이 떨 떨궈 줘야 될 것 같아요.
밀어 어 응.
예.
아, 확인 확인. 여기서 저리 가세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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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 와. 안 돼.
근데
어.
<laughs> 아니.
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
<laughs>
아.
너무 순수한데. 뭐야 얘.
어 저기 쟤 쟤 뭐야. 스탑.
으아.
야 이.
<coughs>
이 이 아 이렇게 이렇게.
멈추면 안 따라오는.
어 아이 보
으! 점프를 하면 안 되는 건가?
아니 보면 이 걔를 보 한번 째려 봅시다.
그냥 무조건 빨리 가?
째려보면 안 오는 것 같은데.
째려보라고?
예. 안 째려보고 가 가다가 예.
아, 다 안 보이.
어 그 봐봐요. 째려보면 안 오네.
아아아아아.
아.
아 한 명은 보고 있어야 돼 무조건.
이제 예. 다시 보고.
아.
이지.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
아니, 도르님, 저희 도르님 내려와 주세요.
도로님 내려와야 돼.
<laughs> 유경쌤 움직이면 안 돼.
고. 아이.
<laughs>
이럴 수가.
아 저 꼬부리가.
이거 어렵네.
왜 다들 성격이 급해요?
쏘리.
내가 보고 있을게. 내가 보고 있을게.
귀여워.
어, 도련님 내가 보고 있을게. 나를 이끌어줘. 아니, 점프가 안 되는구나.
하나 둘 셋 하면 같이. 하나 둘 아 잠깐만.
야 이거 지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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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
아이 아 비켜.
<laughs>
지렁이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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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비켜. 비켜. 아니 빨강이, 빨강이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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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 가.
아. 아이 빨강이.
아니, 아니. 아 와야 뭐 지렁이가 보이잖아요.
아.
<laughs> 아유 도련님 와야 되는데 왜 안 봐줘.
아.
내가 내가 먼저 갈게.
<laughs>
아 한 명은 봐줘. 내가 보고 있을게.
내가 내가 볼게. 오케이 오케이.
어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어 어.
아.
어 갔다 갔다. 이
아이.
아 어어.
내려와줘 내려와줘.
내려와야 돼. 이거 더 앞 완전 올라가면, 완전 올라가면, 완전 올라가면.
빨리 와. 아 예.
가.
<laughs>
<laughs> 가 가 가 가 가
가, 가. <laughs> 가.
아 빨리
가.
가 가 가 가 가 가 가.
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아 여기 또 지렁이 있을 것 같은데.
와 와 와 와 와 와.
어 가. 일단 원 제가 보고 있을게요. 가. 오케이.
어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없어, 없어, 없어.
이거 뭐 나오죠?
가, 가.
네, 아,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마리오. 가.
가, 가, 가,
가.
가, 가, 가,
가.
아 안 가지는데요?
가. 같이 같은 방향 봐야 되나 봐. 가.
아아아
같은 방향 봐야지 가,
가.
어.
스테이지가 넘어가네.
아 그러는가 봐.
예.
여기 어떻게 들어가?
어떻게 넘어?
가. 가.
<laughs>
아 어어어 어.
와줘. 여기 같이 봐야 돼. 내려와, 내려와.
빨리 와.
내려와, 내려와,
내려와,
내려와, 내려와.
내려와.
내려와, 내려와. 도로 내려가.
토로님 내려가. 내가 볼 테니까 넘어가 봐.
이거 어떻게?
위로 위로도 한 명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.
아.
위로 갈까요 제가?
네, 쌤이 가보세요. 오케이, 고.
아.
오, 아, 뭔지 알겠다.
오.
뭐예요?
오 이쪽
저 친구가 먹었어.
아.
어 아 그럼 제
됐어, 그만. 갖고 와봐요.
제 제 제 거 뺏어와. 제 거 뺏어와.
나이스.
오케이.
좋아.
쌤 들어오세요.
가.
빨리 와, 빨리 와.
가.
귀여워.
가.
귀여워.
<laughs> 이거 그거 아니야?
가.
영화 한 장면?
가.
아 날 두고 가.
나 두고 가.
<laughs>
쌤, 아 진짜로. 아니 쌤, 빨리 그냥 깨고 싶어요.
<laughs> 아 진짜.
아쉽다. 까비.
<laughs> 아니 진짜.
아 겁나 쫄리네 진짜.
<laughs> 빌런이 있어야 돼요.
<laughs> 아.
어 여기 게 게이지 뭐
아니 이거 와.
응응응응응응응응.
게이지다. 뭐 게이지
하나, 둘.
됐어. 안돼.
와, 이건 죽는 거야 그냥?
이게 뭐 뭐 뭔 게이지지 저게?
움직이지 움직이면 저 게이지가 닳아.
아.
그리고 다 안 움직이면 채워져.
가.
안돼.
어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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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멈춰, 멈춰.
오, 너무 너무 센데.
멈춰, 멈춰, 멈춰. 얘 오면 그냥 넘어가자.
아.
도루님 점프.
아이 <laughs> 도로님 뭐야.
<laughs>
<laughs> 쟤 올 때까지 기다리자.
오케이 오케이.
아 얘를 밟으고 있으면 계속 움직여.
아니 이거 어, 어 계속 움직여.
예 예.
그냥 넘어가야 돼.
넘어가야 돼. 한 명씩 넘어가 그냥.
어, 넘어 어, 넘어가죠 줄넘기로.
됐어, 됐어.
빨강이부터.
나이스.
오케이.
멈춰, 멈춰.
멈춰.
와, 이거 너무.
안돼.
우와.
오케이.
네.
한 명씩.
유광쌤.
저요?
응. 지금 차례가. 아.
됐어. 됐어.
도루님 와.
됐어.
도루님 와. 아.
됐어.
예예예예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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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예. 아 어디 갔어?
야, 이거 너무 한 명씩 해야 될 것 같은데?
어 이거 한 명씩 해야 되네. 한 명씩 해야 돼.
와우.
와, 너무 크게 움직인다.
어?
<laughs> 아니 잠깐만, 기다려, 기다려.
아니. 아니.
의외 복병이다. <laughs>
의외가 아닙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<laughs> 야 가자, 가자. 아 나 안 밀고 있는데 분명 누구. 어.
설마 저거 먹고.
어
어
아, 그건 안 돼.
그러게.
먹고?
그건 물리적으로 안 될 것 같아.
응. 밀어, 밀어.
미, 밀어야 될 것 같아 그냥.
어 됐다.
네. 어? 까비.
음. 순조롭네.
키 있는 사람부터, 키 있는 사람부터.
어?
어 나네.
<laughs>
아이 앞에 분들 아 오케이.
쌤?
어. 어.
아니 빌런.
어.
아, 빨리 들어와요 쌤. 아 진짜.
<laughs> 아 진짜 죽을 뻔. 아 진짜 한 대 때리고 싶다.
까비.
어, 진짜.